죄송한데 부모님들 다 같이.
이거 먹겠죠? 여기 먹으려고 노는 것 같은데.
누군지도 몰라. 그리고 내일 되면 서로 저끼리 아니라고.
먹겠죠? 지금부터.
이제 나가요. 비켜는 놀이를 하다 왔어요. 맛돌이 한 걸 먹으러 갑시다. 아 그래? 김시원 쇼츠 나왔어. 동계 훈련 효과. 아, 저 이제 내려가.
백돼지는 산채. 백돼지가 뭐야? 백돼지가 뭔데? 아씨, 나
푸른 돼지 산채.
아니 나 코 풀다가 코피 났다고.
음?
아니 나 진짜 혼자 100km 노.
세번 다.
48분.
아니 앞에 그 전화기 시간 있어.
옷 거꾸로 입었어, 애니. 어? 옷도 막 거꾸로 입고 오네.
아, 나막 훈발로 진짜 막. 훈발로. 아, 꼭 입.
몇 시야 지금?
예?
몇 시야? 응?
52분 53분.
지각. 지각.
크리티컬. 이런 돼지였나?
뭐?
지금의 기준은
어디지?
아, 저는 일어나게 아까 일어났는데, 아, 저는 새벽에 사위 아버지 저를 계속 와갖고 깨고 잠도 제대로 못 잤어요.
새벽에 전화 왔다고?
우와, 자기는 새벽 계속 올리니까 깨물라고 깨물 잠 못 자게 하라. 자기가 협찬한다고 보드판 좀 옮기라고. 아, 농담 아니고 진짜 진담으로 이거 선배들이 하면 좋지 않냐고. 자기가 그거 계좌 붙여줄 테니까 당장 옮겨서 오늘 중에 보고 편하게 보고 싶어.
아, 보드판.
에이, 이루사 보인다고.
아, 그게 보드판.
그거
아, 유료라고.
못 되겠는데요.
밥 많이 먹어.
아, 그래, 똥 많이 먹어. 밥 안 먹을 거면. 라면 하나 끓여드릴까요?
너무 작은데.
예?
예? 뭐 화장실부터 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민준이 아버님을 찍어야 됩니다.
왜?
진짜 레전드입니다, 진짜. 진짜 레전드입니다.
많이 부셔서?
한번 찍어야 돼.
먹방. 먹방. 잘 먹네. 빵돌이들. <laughs> 밥은 안 먹고 빵만 먹고 있네.
너무 빵 맛있게 먹어.
아메리칸 스타일.
그렇지. American breakfast 이게 하고.
아, 민준이 아버님 찍어주세요.
<laughs>
아.
진짜 아닙니다. 10만이요.
먹어도 돼.
저도 먹어도 돼요.
응?
저도 먹어도 돼요.
응.
한 거죠?
후라이 하나 해줘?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거 할 줄 알아?
예. 아니 형.
아, 라면 끓이냐고.
아니, 젓가락은.
여기 쓰레기통 저기.
아빠 병도시 계란찜 만들라고 합니다.
왜 계란찜 왜? 살짝.
왜 싫어?
어.
또 못 넣겠다.
됐는데 너무 작은 거 아니야? 과연?
아이, 나
어?
아이씨.
계란말이야?
어?
계란말이.
계란말이야?
어?
계란말이야?
오믈렛?
이게 아닌데? 빨리 수. 아, 근데 기름을
감사합니다.
된 거 같은데?
6학년 때 실과 시간에 배우는데 이런 거.
반숙?
완숙합시다.
자. 기름 불 붙는다. 조심해라.
아니, 기름을 왜 한쪽으로?
이제 끄고, 불 끄고. 이야, 소잡이.
아, 이게 접니다.
소잡이.
아니. 어? 도윤이 형. 도윤이 형 심했잖아요, 솔직히.
뭐야? 너도 한입충이야? 어?
한 입 이 정도.
네, 먹어요.
<laughs>
아, 더러워. 그 면 한 가닥만 먹어요.
괜찮아.
아니, 조금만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뭐야? 뭐야?
어우, 추워.
머리카락이 얼어.
이 안, 아니, 이 문제가 더 안 나네. 야, 여기 목에 들어. 목 씹힌다.
봐봐. 머리.
저거 진짜. 저것들 야구복 입고 나서 야구 선수들 그냥 저렇게 나오면 알라, 뺑뺑이 알라들이야.
회장님,
어제 점심도 우리 그것도 각출했거든. 그러니까 오늘 점심은 한 끼 먹죠.
탕후루 가게 탕후루밖에 안 판다며? 딸기 안 달아. 아니,
회장님, 운영진들 밥은 좀 지원해 주십시오. 이거 녹음되는 겁니까?
예.
총무님 너무 고생하시는데 밥까지 쏘고 이 미안해서 따라다니지도 못하겠습니다. 이거 <laughs> 밥도 많이 먹는데.
맞아. 그리고 TV도 바로 로비.
춥나? 어? 추워? 이따 시합 어떻게 하려고 그래? 어?
아, 진짜 오지나.
춥지? 어? 유건아 춥지? 안 춥다고? 근데 왜 주머니에 손이 들어가 있지?
이거는 이제 손이 싫었기 때문에.
<laughs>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No.
Okay, bye. 11시 몇 분이지?
지금 11시 27분.
야, 내 거 왜 끼냐?
25분?
27분입니다.
27분? 니네 50분까지 모이라 그랬지?
네.
빨리 준비해.
40분에 나가야 돼.
40분쯤에 나와야지 아버지들이 여기 다 한 번씩 둘러보지. 어? 왜 돌아가? 짐 다 쌌어? 다 안 쌌는데?
아마도.
이거 닫아갖고 나갈 수 있게 딱 싸놔야지. 저 충전기도 챙기고 핸드폰 챙기고. 어우, 위험해. 내려와, 내려와. 20분 남았다.
예?
20분 남았어. 내려오는 거. 20분 후에 내려와야 돼. 10분 뒤에 와볼게. 가방 다 닫아놓고 나갈 준비 끝내 있어야 돼. 다 준비했어? 이야, 옷 입고 있네.
야, 내 그게 어딨지?
아, 시원히 헤딩 좀 해줘.
빨리 준비해.
준비해.
나갈 준비해야 돼. 이제 20분도 안 남았다.
오늘 빌리타입니까?
옷 갈아입고. 야구복 입어라. 야구복.
우와.
야구복 입어라, 빨리.
에이.
빨리 입어라. 바지도 입어라. 오늘 춥다. 0도다, 0도. 어? 0도다, 0도. 보자. 보자, 한번. 다 챙겼나? 신발. 리모컨이 왜 바닥에 있어? 비계가 바닥에 있고 아주 난리구만, 여기 이 방은.
저희 베개 싸움 했어요.
와. 예. 오.
14살 3월 8일.
이게 뭐예요?
14살이고 3월 8일.
내려왔습니다. 다 내려왔습니다. 예.
샀다.
애들 다 내려왔습니다.
어디 재원이야 오늘.
자, 우리 성유군이 생일 우리 빵 한번 해야지.
어제 빵 파는 데가 없어.
당장 어제 크림이 생일 축하합니다.
다 떨어진다.
생일 축하합니다. 송주근 생일 축하합니다. 끌어.
한 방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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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무릎 아파.
맞지.
자, 한번 찍어줘야지 또.
또 유튜브 시작하셨네요.
네, 유튜브 합니다. 유튜브 시작했습니다.
그다음에 이거 화성 브이로그. 뱀이야 이거.
그런 거야. 알지?
안돼. 뛸 때 겁나 불편해. 벨트. 이게 얼마나 벨트. 벨트 터지. 옛날에 메인구장에서 내가 손발 저번에 좀 연재 아이가? 어, 연재.